오늘 폐회예배의 말씀은 아가서 육 장 삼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아멘. 아가서의 나는 누구일까요? 신랑 솔로몬이고요. 어, 나의 사랑하는 자는 누구일까요? 신부 술람미 여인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신부가 부르는 노래거든요. 신랑을 향해서. 그래서 어, 앞으로 다시. 네. 어, 여기서 나는 신부인 술람미 여인이고요. 내가 신부가 사랑하는 자는 신랑인 솔로몬을 말합니다. 근데 이것은 아가서는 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의 사랑의 관계이기도 하거든요. 신랑 대신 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또 신부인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사랑의 노래 아가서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길게 두 줄로 되어 있는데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이렇게 한글로는 길게 있는 이 두 줄이 원어로 보면 딱 네 단어입니다. 어, 그 다음 보시면 어, 이스라엘 말 히브리어는 이렇게 우리하고 쓰는 순서가 방향이 발, 달라요. 그래서 아니에서부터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야 돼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는 게 아니에요. 왼손잡이가 쓰기가 편하겠죠? 네. 그래서 아니 르도디, 외도디 리 이렇게 네 단어로 되어 있어요. 아니라는 말이 나는 이라는 뜻이에요. 영어로 하면 I 그런 뜻이죠. I. 아니, 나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르라는 말은 누구누구에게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 속한, 누구누구의 소유인 그런 뜻인데 어, 이 말이 니, 디, 디, 리 하고 다 이로 끝나죠. 어, 히브리 말은 이가 되면 누구누구의, 나의 그런 일인칭 소유격이에요. 맨 밑에 줄 보시면 어, 도드라는 말이 사랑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근데 도디가 되면 내가 사랑하는 자, 나의 사랑하는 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도드 사랑하는 자, 도디 내가 사랑하는 자, 나의 사랑하는 자. 그래서 아니 나는 르 누구누구에게 속한 누구의 소유냐면 도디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외라는 말은 그리고예요. 영어로 and예요. 그리고 도디 내가 사랑하는 자는 리 나에게. 어, 나에게 속한. 이거를 우리는 두 줄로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자는 나에게 속하였으며 이렇게 쓴 거예요. 근데 원어로 보면 딱, 어, 네 단어예요. 따라해 보세요. 아니 르도디.
아니 르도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는 나는 르도디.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외는 그리고고요. 도디 리. 따라해보세요. 도디 리. 도디는 무슨 뜻이에요? 내가 사랑하는 자는 리. 리는 무슨 뜻이에요? 나에게. 예. 아니, 이제 다 해보세요. 아니 르도디. 도디 리. 접속사 외를 빼면, 어, 생략하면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내가 사랑하는 자는 나에게. 그런 뜻이에요. 아니 르도디 외도디 리. 예. 어, 네. 그래서 다시 이제 어, 아가서 육 장 삼 절에 보시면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 아니는 르도디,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이런 단어 뜻이 없어요. 그냥 리, 르 그거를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 의미예요. 내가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의 소유이고 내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소유이다. 그런 뜻이에요. 아니 르도디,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의 것이고 르도디, 내가 사랑하는 자는 리, 나의 것이야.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와 사랑하면 만나고 싫어지면 헤어지는 그런 가벼운 어, 관계를 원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것, 소유가 되고 아니 르도디. 예수님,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은 우리의 것, 우리의 소유, 도디 리가 되는, 서로 사랑해서 끝까지 죽을 때까지, 죽음 이후까지 사랑하고 책임지는 관계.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는 그냥 사랑하면 만났다가 헤어지면 쿨하게 어, say goodbye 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고 책임지는 그런 관계를 맺기를 원해요. 그런데 아가서의 주제가 변화거든요. 변화. 근데 그 변화가 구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가서의 신랑은 누구라 그랬어요? 솔로몬이라 그랬죠. 솔로몬이 결혼하는 솔로몬의 신부는 누구였어요? 술람미 여인이었어요. 술람미 여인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세요. 일 장 어, 앞부분 오 절 육 절에 보시면 술람미 여인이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 같도다. 이렇게 자기를 소개해요. 게달은 지금 아, 아랍 민족, 그 아랍 사람들의 유목민이에요. 그래서 게달의 장목, 유목민들이 짐승을 끌고 다니면서 사막에서 목축업을 하는 그들이 텐트, 장막을 치는, 어, 술람미 여인은 게달의 장막 같아요. 자기 자신이 새까맣대요. 검대요. 사진으로 보시면 게달의 장막은 저런 거예요.
어, 유목민들이, 아랍의 유목민들이 양떼나 소떼를 이끌고 풀을 찾아 이동하면서 어, 목축업을 할 때 사막에다가 치는 장막, 게달의 장막, 유목민의 장막. 저기는 모래 폭풍이 어, 휘몰아치고 비바람이 내리고 뜨거운 태양을 견뎌내야 되니까 예쁘게 집을 짓는 게 아니에요. 튼튼하게. 모래 폭풍과 뜨거운 태양을 견뎌낼 수 있도록 튼튼하게 장막, 텐트를 치겠죠. 게달의 장막은 그렇게 가장 두꺼운 짐승 가죽으로 모래 폭풍과 뜨거운 태양을 견뎌낼 수 있도록 내구성 강한 장막을 쳐요. 그럼 다시 오 절 육 절 보면 술람미 여인은 어떻게 생긴 여인이었어요? 예쁘고 막 어, 피부도 하얗고 그런 게 아니라 사막의 게달의 장막처럼 새카맣고 모래 폭풍을 견뎌내고 비바람과 뜨거운 태양을 견뎌낼 수 있도록 지어낸. 왜 그랬을까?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한 거예요. 햇볕에 뜨거운 태양에 내리쬐어서 뭐 피부가 하얗고 뭐 예쁘게 꾸밀 수가 없는 삶을 살았던 여인이에요. 게달의 장막처럼. 그래서 검다는 거예요. 왜요? 어머니의 아들들이, 자기 오빠들이 자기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왜 오빠들이 자기 여동생에게 노, 화를 냈을까요? 아마도 쓸모없는, 당시에는 아들만 귀하게 여기던 시대여서 밥만 축내는 뭐 이런 식으로 여겨서 포도원지기로 마치 머슴이나 하녀처럼 여겼던 것 같아요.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어머니 집에 있을 때는 자기의 소유도 없었어요. 다 오빠들이, 아들들이 가져가고 자기는 그냥 노예처럼 밥만 축내는 그런 어, 홀대를 받으면서 그렇게 예쁘게 자기를 꾸미고 화장하고 그럴 수가 없었어요. 게달의 장막처럼 뜨거운 태양 아래서 새카맣게 타가지고 막 두꺼운 짐승 가죽처럼 그렇게 생겼는데, 솔로몬의 휘장은 성전 안에 가장 화려하고 예쁘게, 비록 실질적으로 육체적으로는 어, 자기는 친정집에서 국물도 없었고 오빠들의 미움을 받았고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지도 못했고 자기 몫도 자기 포도원도 없이 그렇게 멸시받으면서 살았지만 신랑에게는 아름답게 자기를 사랑해 준 거예요. 그래서 팔 장 십이 절에 가면 이 술람미 여인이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이제 솔로몬을 만나서 결혼하고 어, 자기 포도원을 소유하게 된 거예요. 이게 변화예요.
일 장 오, 육 절에서 그렇게 멸시받고 게달의 장막처럼 새카맣게 짐승 가죽처럼 두껍게 어, 그런 새카맣게 타고 막 노예처럼 짐승처럼 어, 그런 취급을 당하던 포도원지기로 살던 이 여인이 이제 드디어 내게 어, 이게 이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의 변화고 구원이거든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 있을 때에는 세상으로부터 힘겹게 우리의 소유도 없었고 하나님 나라의 소유권도 없었고 우리는 그렇게 멸시받고 천대받았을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우리는 우리의 포도원, 하나님의 나라의 소유자가 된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되었냐면 이 팔 장 십이 절로 넘어가는 과정에 육 장 삼 절 오늘 본문이 있는 거예요. 아니, 르도디, 도디, 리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포도원을 소유하는 구원받은 자의 삶이 될 수 있었는가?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는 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가 될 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사랑하는 자 그분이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에게 소유가 되었을 때 비록 우리는 들의 게달의 장막 같지만 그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신랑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백합화처럼, 가시밭의 백합화처럼, 백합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게. 백합꽃처럼, 게달의 장막처럼 볼품없는데 우리를 사랑하는 예수님은 우리를 백합꽃처럼, 백합화처럼 귀하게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 자. 그래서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소유가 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소유가 되고 게달의 장막 같은 우리를 백합화처럼 여기신다. 이것이 아가서의 주제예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도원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됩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우리가 가진 것이 없을지 몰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의 소유이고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포도원이 내 눈앞에 있구나 라고 노래하면서 어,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매 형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은 사랑하는 예수님이 우리의 소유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예수님의 소유가 되는 것이며 비록 우리가 게달의 장막처럼 세상에서는 멸시받고 볼품없는 삶을 사는 것 같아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눈에는 우리는 백합화처럼 아름다운 향기로운 삶을 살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개강 예배 때 했던 것들 우리 어린이들도 있으니까 다시 복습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두 가지.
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어요. 시작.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서로 사랑하면서 살고, 예수님 믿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소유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변화해요. 아무것도 없는 세상에서 국물도 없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포도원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 교회는 뭐가 아니고 주차장이 아니고 뭐예요? 주유소예요. 주차장하고 주유소하고 뭐가 달라요? 주차장은 차를 계속 세워두는 곳이에요. 주유소는 주유하고 떠나죠. 교회는 계속해서 여기서 우리끼리 좋아하고 머물러 있는 곳이 아니라 교회에서 은혜 받고 충전하고 세상에 나가서 우리는 교회에서 받은 은혜와 힘을 가지고 이제 세상으로 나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예수님 믿었으니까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가정으로, 사회로, 학교로, 회사로 이웃에게 사랑 베풀러 나가는 것이죠. 교회에 모여서 우리끼리 행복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럼 교회는 주차장이 돼요. 교회는 정차하고 쉬고 여기서 계속 머물러 있는 주차장이 아니라 잠깐 주유하고 세상으로 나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그렇게 영적인 충전을 힘입어서 나아가는 것이에요. 우리 오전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찬양을 했는데 오십 점. 네. 어, 그럼 백 점짜리는 어떻게 불러야 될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오십 점. 백 점짜리 가사는 네, 이렇게 잘 알아요. 당신은 사랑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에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은 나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는데 왜 사랑 안 해줘? 이렇게 불평할 수도 있게 돼요. 그게 틀린 건 아닌데, 근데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가르치면, 네, 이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존재하는구나. 내가 엄마 아빠를 사랑해야 되는구나. 내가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고 내가 친구들을 사랑해야 되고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구나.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 되어서 사랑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사랑받고 행복해져요.
네, 그런 의미에서 교회에서 사랑받고 예수님 사랑으로 충전하고 주유했으면 이제 나는 사랑하기 위해서 교회 밖으로 나가서 가정에서 세상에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우면동 교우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은 우리의 것, 우리의 소유. 아니 르도디, 외도디 리. 나는 하나님의 것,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나의 것. 그래서 우리는 변화되었어요. 포도원을 갖게 되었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되었어요. 이제 우리는 천국 시민답게 세상으로 나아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